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삼랑진에 있는 전원주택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본매물 같은 경우에 매입을 하셔가지고 조그마한 모듈 주택이나 농막을 설치를 해서 주말용 나만의 쉼터 공간으로 활용을 해도 되고, 삼랑진에서 view가 가장 아름답기로 유명한 그런 위치에 있는 매물입니다.
Good.
그 부분 참고하시고 오늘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밀양공인중개사의 큰 원동력이 됩니다. 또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현재 지금 매물 같은 경우에 기본 토목을 다 마친 상태입니다. 수도 설치가 다 되어 있고 전기도 바로 앞에서 인입을 하면 될 정도로 전체적인 토목은 다 완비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면에 이래 보이는 이 부분이 석양노을이 또 아주 일품인 그런 위치에 있는 오늘 매물입니다. 방향은 남서향으로 해서 일조량도 굉장히 풍부한 그런 위치에 있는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역시 주변에 보시면은 전원주택들이 지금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그런 위치의 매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와서 보시면은 더 view가 일품인 그런 위치 매물입니다. 그 부분 또 참고해 주실 바라겠습니다. 크게 손댈 것 없고 나무랄 데 없는 오늘 소형 매물입니다. 예, 본 매물로 지금 들어온 진입도로인데 2차선 도로변에서 인접해 있는 위치에 있는 매물입니다. 주변의 모습들을 보고 있습니다. 예, 본 매물 앞쪽에 길 쪽에 이렇게 홍송나무가 조경수처럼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앞쪽에는 토목을 아주 깔끔하게 잘 해놓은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큰 허실이 없이 이렇게 토목을 잘 해놨습니다.
예, 오늘 본매물도 전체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본매물 용도지역이 보존관리지역입니다. 그리고 지목이 임야로 되어 있고 방향은 남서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평수는 124평으로 되어 있고 매매 금액은 평당에 80만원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3단계 IC에서 약 15분 정도 거리에 있고 가물리까지 약 6분 정도 거리에 있는 매물입니다. 또 3단계에서 가장 view가 아름답기로 소문이 나 있는 그런 위치에 오늘 매물입니다. 예, 그리고 이 일대에 이렇게 작은 평수의 매물이 잘 나오지도 않고 접하기 쉽지가 않습니다. 그 부분도 참고해 주시길 바랐습니다. 또 본 영상을 보시고 전화를 많이 주십시오. 그럼 보다 상세하게 설명드리고 현장 안내를 또 해드리겠습니다. 항상 하시는 사업 번창하시고 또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